반갑습니다. 순간 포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. 가족과 함께하는 어우렁 더우렁 치유 텃밭 앞에 있습니다. 이 밭에 여러 가지 식물을 심어놨네요. 그러고 저렇게 이제 지지대도 이렇게 세워놓고 토마토를 묶어놓기도 했네요. 이 일반 밭하고 똑같이 보이죠? 그런데 여기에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깔려 있는 겁니다. 그럼 어떤 프로그램으로 이 원예 치유는 진행이 되는지 궁금하죠? 그걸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예 치유 프로그램에는 식물관리, 이건 지속 가능하고 연중에 할 수 있는 겁니다. 물 주는 것, 비료 주는 것, 병해충 관리하는 것, 잡초 제거하는 것, 그 다음에 아까 지지대 세우고 <laughs> 봤죠? 그것에 이렇게 식물이 타고 올라갈 수 있게끔 묶어주는 거, 이게 유인하는 것이라 그러죠. 이런 것을 관리하는 거, 요 것이 이제 식물관리 프로그램입니다. 그 다음에 채원 화단 가꾸기라는 게 있어요. 채원 화단 가꾸기는 겨울철에는 특별히 할 거 없으니까 빼고 봄에서 이제 가을까지 진행되는데, 밭에서 채소나 화초를 심어서 이제 관리하는 것입니다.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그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생육기간 중에 밭에서 수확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을 선정해야 돼요. 그래서 수확을 해서 주변 사람들하고 나누고, 그 다음에 또 가든 파티 같은 거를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그런 그 작물을 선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겠죠. 대표적인 걸로 살펴보면 그 엽채류 중에는 그 상추 같은 거 가꾸기도 쉽고 벌레도 잘 없고 뱀도 상추밭에는 잘 안 온다고 그러죠. 그건 이제 상추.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, 과채류 중에는 방울토마토가 엄청 많이 달려요. 달리기 시작하면 뭐 한없이 달리는 건데, 그렇게 달리다 보면 이제 같이 주변에 나눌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그 따먹으면서 이제 작업을 할 수도 있어서 그 다른 작물에 비해서 더욱더 학습 의욕을 고취하는 데 도움을 주죠. 그래서 이런 그 프로그램도 상당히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꽃꽂이 프로그램이 있는데, 꽃꽂이는 이제 사다 할 수도 있고 자기가 그 키운 거를 갖다 할 수도 있겠죠. 그걸 작업하면서 이제 절기에 맞춰서 봄에는 이런 꽃이 있다, 가을에는 뭐 이런 꽃이 있다, 여름에는 이런 꽃이 있다고 가르쳐 주면서 이제 작업을 해서 어떤 잠재해 있는 그런 욕구를 이렇게 이제 끌어올리는 거죠. 그런 그 프로그램이 있고, 그 다음에 장식품 제작이라는 이제 프로그램이 있는데, 이거는 저 테라리움, 이제 유리병에 의해서 뭐 이렇게 식물을 기르고 보고 관찰하는 아파의 꽃 같은 걸 완전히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아파가 눌러서 하는 거죠. 납작하게 해서 붙이고 뭐 이래서 아파. 그 다음에 이제 벽걸이, 벽에 걸어놓은 벽걸이를 만든다든지, 그 다음에 리스가 이거는 그 백과사전에 찾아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. 리스가 이 동그랗게 동그랗게 이렇게 꽃으로 만들어서 이런 벽 같은 데 이제 거는 걸 리스라고 한다고 그래요. 그 다음에 포프리는 이제 그 방향제 같은 거 만드는 거, 이런 거 뭐 식물 꽃 같은 걸 이용해 가지고서 말려 가지고 그런 걸 만들어서 이제 이용도 하고 이웃에게 선물도 하면서 그 기쁨을 이제 느끼게 이제 하는 거죠. 여기서 가급적이면 하간 그 본인이 이런 거 할 때는 본인이 그 키운 거, 재배한 것을 하는 게 아주 더 효과가 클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뭐 이제 크게 본다면 뭐 유치원이라든지 학교라든지 뭐 건물이라든지 뭐 이런 데 그 포장을 만들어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은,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그 부직포 텃밭을 학교에 제공하면서 거기서 아이들이 심고 가꾸고, 또 그 다음에 이제 그 플라스틱 투명 그 화분을 넣어놔줘서 아이들이 거기다 또 씨앗도 심고 또 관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정수 순화에 도움이 되도록 이런 과정을 해서 아주 참 잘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어떤 과정이 있냐면 번식하기.
식물이 이제 번식하는 거는 당연히 뭐 봄에서 초 여름까지죠, 그죠? 근데 이제 번식할 때 이제 국화 같은 거 이렇게 삽목이라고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떼어서 심으면 삽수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잘라서 심으면 잘라죠. 갈랑코에 산셀베리아 이런 게 다 삽목을 해요. 산셀베리아 아프리카 바이올렛, 응? 이렇게 이제 엽삽이 가능해요. 이건. 그러니까 뭐 심을 때 줄기를 이렇게 잘라서 꼭 놓아야 되는 게 아니라 잎을 떼어서 이렇게 심어도 잘 자라요. 특히 산세베리아는 잎을 잘게 여러 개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제 이렇게 심었을 때 뿌리가 내리고 줄기가 똑같이 올라오는 거, 그런 것을 이제 보게 되거든요. 그러면 큰 기쁨과 신기함을 이제 느끼게 되죠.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이제 화분에 이렇게 꽉 차면 요거를 꺼내서 이제 분주 나눈다는 거예요. 분주. 또 포기 나누기를 해서 이제 번식을 시키는 이런 그 프로그램, 이런 프로그램이 있고요. 파종하기 프로그램이 있어요. 파종하기는 이제 춘파 1년 초, 추파 1년 초. 춘파는 뭐 봄에 뿌리는 거죠. 봄에 심는 거. 뭐 가을에 심는 거, 추파 1년 초. 이런 거 갖다가 심어가지고 파종을 한다. 심어가지고 씨를 심어가지고 이게 발아해서 수확할 때까지 일기를 쓰면서 관찰을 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요. 또 용기재배가 있는데 프로그램 중에는 아무 때나 실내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거죠. 1, 2개월이면 수확이 가능한 잎채소를 심고 가꾸고 꽃이 된 화초를 심어서 관리하는데 파종하기와 연결해서 이제 할 수도 있겠죠. 꽃이 될 수도 있고 채소가 될 수도 있고 허브가 될 수도 있어요. 용기재배 이제 이런 프로그램이 있고, 수경재배는 말 다 하시다시피 물에서 물로 기르는 거죠. 투명한 용기에 물을 담아서 히아신스, 무순, 어린 싹, 시금치 등을 재배.
그 다음에 이제 그 과채류는 토마토 뭐 이런 거 수경재배 요런 그 프로그램을 갖고 진행합니다. 우리 농업기술센터에서 하는 거는 이 복합적인 그 프로그램에 의해서 가장 최적안을 도출해서 이 치매 이 치유가 아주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주도면밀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교육을 받는 가족들이나 이 치매 환자들이 엄청나게 무척이나 매우 좋아하는 모습을 보고 아주 흐뭇하게 바라보고 지켜보고 있습니다.